멜론 상황 시작. 제목 듀얼리스트.
핫!
드디어 만났군.
핫!
내가 널 처발라주마.
Do you want to play the duel? I want to play the duel. Suppose you are not.
여
풋! 내가 먼저 하지. Draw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내가 먼저 한다! 튀. 올크? 올크? 간다! Draw! 아! 난 draw를 해야겠지. 간다! 융합! 효과 발동! 핑! 페토는 deck에서, 아예 페토는 자신의 필드 위에서 융합 카드에 기재된 융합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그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융합 deck에서 특수 소환한다!
효과 아니가 닥치라고!
이 다섯 개의 몬스터들을 묘지로 보내고, 아! 어딨냐? 훗! 놀라지마! 에프지디를 소환!
으아!
End한다!
젠장!
넌 망했어.
할 수 없군. 비도려! 소환! 정크 싱크론! 소환!
못해, 못해.
엿먹어! 정크 워리어! 싱크로! 소환! 나와 너! 진짜로 소환됐다!
뭐래?
아!
가던 사람이잖아, 누가 봐도.
이런 망할! 싫어!
<laughs> 카드 던지기. 야, 그거 네가 가져.
내 거. <laughs>
이봐! 야!
뭐야?
매너를 지켜서 해야지.
아! 나는 에프지디를 소환했다고.
매너를 지키고 즐겁게 duel.
난 에프지디를 소환했다고.
이봐!
룰을 지키고 즐겁게 duel.
내놔. 내놔. 어?